안녕하십니까, 이재성입니다. 오늘은 아보카도 얘기입니다. 전 이거 되게 좋아해요. 여러분도 오늘 제 얘기를 듣고 나시면 아마 아보카도는 저 남미 지역이 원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. 남미 지역 원주민이었던 아즈텍 사람들 언어로는요, 이게 아후아카틀이라고 불렸다고 하네요. 그 말의 뜻은 고환, 쉬운 우리말로 불알. 이 아보카도가요, 나무에 매달릴 때는 잣나무가지 하나에 보통 두 알씩 대롱대롱 매달린다고 해요. 그래서 자, 느낌 학상 뭔가 소중한 느낌이 드시죠? 제가 아보카도를 먹는 이유 번호 붙여서 6번까지 쭉 가보겠습니다. 끝까지 쭉 따라와 주세요. 첫째, 아보카도가 영양덩어리예요. 비타민 A, 비타민 B군, 엽산, 비타민 C, 비타민 E, 비타민 K1 등 다양한 비타민, 그리고 마그네슘, 칼륨과 같은 미네랄도 꽤, 눈에 좋다는 루테인, 지아잔틴도 들어있고요. 식이섬유도 들어있고, 카로틴, 폴리페놀, 파이토스테롤. 여러분 알약으로 종합 비타민제 드시기도 하시죠? 저는 천연 영양식품 이런 걸 더 좋아합니다. 이 보약 같은 음식이죠. 좋은 걸 알고 먹으면요, 맛 없는 것도 맛있어집니다. 맛은 마음속에 있으니까. 둘째, 방금 말한 것들 중에서 칼륨을 생각해 볼게요. 칼륨을 다른 말로는 포타시움이라고도 해요. 현대인의 식생활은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라고 하지요. 특히 혈압 높으신 분들이요. 이런 분들은 칼륨 섭취가 부족해지지 않게 신경 써야 됩니다. 칼륨을 적당히 섭취해야 혈압 조절에 유리하거든요. 미국 FDA에서는요, 어떤 식품이 나트륨은 적으면서 칼륨은 풍부하면 그 식품 겉에다가 이런 문구를 표시해도 된다고 했어요. 고혈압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. 오, 근데 그 풍부함의 기준이 어느 정도냐? 하루에 칼륨을 350mg 이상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요. 그럼 아보카도에는 포타슘, 즉 칼륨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? 해외 과일이니까 미국 농무성 USDA 사이트에서 한번 찾아봤어요. 여러분, 150g짜리 아보카도 한 개에 칼륨이 대략 728mg 들어있다고 나오네요. 그러니까 이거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먹으면 고혈압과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. 여러분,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을 바나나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칼륨으로만 치면 바나나보다 아보카도가 한 수 위입니다. 보세요. 셋째, 마그네슘도 생각해 볼게요. 마그네슘은요, 300가지 이상의 효소작용, 특히 당대사와 인슐린 분비에 관련된 효소작용에 중요한 보조인자로 작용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미네랄입니다. 마그네슘 섭취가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쉽고요, 혈관도 딱딱해지기 쉬워요. 즉 당뇨와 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말씀. 그런데 이 아보카도에 마그네슘이 꽤 들어있습니다. 마그네슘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300 내지 400mg 정도인데요. 이 아보카도 한 개에는 마그네슘이 대략 44mg 정도가 들어있어요. 이 정도면 꽤 훌륭한 마그네슘 공급원입니다. 이 역시 바나나보다는 많은 양이에요. 오늘의 주제는 아니지만 이 마그네슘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대표적인 게 아몬드예요. 물론 녹색 이파리 채소에도 마그네슘이 다 들어있습니다.
넷째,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이 들어있어요. 아보카도는 과일이잖아요. 근데 좀 달라요. 사과, 배, 귤 같은 대부분의 과일은요, 수분을 빼고 나면 주된 대량 영양소가 주로 탄수화물이에요. 주로 포도당, 과당 같은 당류. 다른 과일은 수분이 80 내지 90% 정도 되는데요. 이 아보카도는 수분이 73%고요. 지방이 15%나 됩니다. 당류는 뭐 0.6%밖에 안 되고요. 이렇게 지방이 많은 과일 없습니다. 아주 특이하죠. 헛, 지방이 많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? 아니요. 지방은 나쁜 성분이 아니에요. 여러분, 나쁜 지방을 많이 먹는 게 나쁜 거지 지방이 나쁜 게 아니에요. 근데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은 80% 정도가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. 주로 올레산. 이런 지방은 튀긴 음식에 들어있는 그런 지방하고는 달라요. 자, 이 논문의 제목을 볼까요? 영어를 풀어볼게요. 하루에 아보카도 한 개로 지방을 적당히 섭취하면 혈액의 항산화 성분이 늘어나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의 산화를 줄여준다. 뚱뚱한 사람한테서 무작위 대조 연구를 해본 겁니다. 오, 그랬대요. 이 논문의 제목만으로도 느낌이 확 오지요. 지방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좋은 지방을 골라서 적당히 드셔야 됩니다. 물론 아보카도의 지방인 올레산 때문에만 이런 결과가 나온 건 아니지요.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각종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, 식물 영양소, 올레산 이런 것들이 다 합작해서 나타난 결과겠지요. 그래서 저는요, 이 식용유로 파는 아보카도 기름, 이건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합니다. 아니, 마트에 가면 그냥 아보카도를 통으로 파는 게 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 이걸 왜 굳이 기름으로 먹어요? 자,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죠. 아보카도는 고혈압, 당뇨병, 심장혈관 질환 같은 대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왜? 포타슘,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A, C, E 같은 항산화 비타민이 들어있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올레산이 풍부하니까. 자, 보세요. 미국 사람 17,557명의 데이터를 추려보니까 아보카도를 챙겨 먹었던 사람들은 대사증후군 위험성이 낮더래요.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했겠지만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. 여섯째, 아보카도는 눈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좋겠어요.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한데요. 이 영양소는 지방에 녹는 성분이에요. 그래서 지방과 함께 들어올 때 제대로 잘 흡수되고 활용도 더 잘 됩니다. 그런데 이 아보카도에 좋은 지방이 같이 들어있잖아요. 자, 이렇게 기특한 아보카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다음에 또 알려드릴게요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! 우리가 식탁에서 흔히 만나는 음식들 알고 먹으면 더 감사해지고 더 건강해집니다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이재성이었습니다.